짠. 네, 지룽캠입니다. 와.
어, 재환이 형 타투 뭐예요? 타투 하셨어요?
재현씨, 잠시만, 잠시만 빌려주세요. 재현씨, 재현씨, 잠시만요. 제 그만 인터뷰 갈게요. 잠시만요. 오, 따란 따란.
지룽 지룽 지룽이 지룽 지룽 지룽이다 지룽 지룽 지룽이
아, 저 아직 그 인사 좀. 그 저희 월드 투어 어 필리핀에서의 마지막 필리핀에서의 마지막 월드 투어 아닙니까? 와, 우리 다시 만나 작곡가 대휘님
어, 뭐 가면 뭐해? 뭐예요?
다시 만나 불러드릴게요.
가, verse 불러봐요. 시작.
우리 지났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때 나는 만나볼게.
저 인터뷰 안 하겠습니다.
이제 원더월드에서의 마지막 일정이잖아요.
그쵸. 석 달 동안 했나요 우리? 석, 근 석 달 동안 많은 각각 도시를 걸어다니, 아, <laughs> 걸어다니면 제가 요즘 살이 빠져가지고 각각 도시를 방문하면서 또 많은 팬 여러분들을 보니까 되게 새로웠고 또 각 도시마다 이벤트를 또 많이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거의 그 정도 했죠? 걸어다녔다고요? <laughs> 스포츠야? 음, 음, 음.
그 도시마다 에너지를 받아서 다시 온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아, 끝이에요?
안녕. 네.
어, 빠르게 끝나네요.
안녕.
뭐야?
오케워너원 최대 출연자 박우진.
뿌뿌뿌뿌.
다시 만나면 불러주세요.
다시 만나요?
네.
그게 뭐예요?
아, 이거 대희가 작곡한 거.
그쵸, 잘 모르는데.
아까 아까 엄청 불렀잖아.
다시 만나라는 곡을 했었어?
그지? 했었지.
자, 월드투어에서의 일정이 모두 끝이 났는데,
네네.
박수!
어, 와, 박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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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수.
그동안 월드투어를 하면서 어땠는지 좀 느낀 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마사지를 해드릴게요.
진짜 말 안 듣는 둘이.
한 번, 한 바퀴 더 돌고 싶어요, 저는.
음,
저는 솔직히 <clears throat> 월드투어를 한 바퀴 더 돌고요.
사실상 뭐 그런 거 아닙니까?
마음 같은 거.
저희는 공연을 할 때마다 체력이 빠지는 게 아니라 체력을 충전하러 가는 공연 아닙니까?
그건 맞는 소리죠, 당연히.
맞죠? 저희는 체력을 충전하려고 공연하는 거기 때문에 뭐
맞아요. 여러 나라 각지에서 저희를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저희가 채워드리기 위해서는 한 바퀴 더 돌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케이,
그분
음,
한 바퀴 더 돌자, 우진아.
음,
아니, 모든 게 다 기억에 남죠. 뭐 하나를 어떻게 빼놓겠습니까? 그럼 하나를 빼놓기 어려울 만큼 다 너무나도 기억에 하나하나 남고 그 값진 경험이 정말 하나하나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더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 있습니다.
뭐 준비했죠? 아, 줌 들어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줌, 줌, 줌 확 당겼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뜻 해석 좀 해주세요. 어, 어떤 뜻인지.
뜻이 있어요?
몇 사카라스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인가요?
어, 아주 밝게 빛나라 라는 그런 뜻이고요. 제가 또 빛날 환이에요. 있을 때 빛날 환인데.
저게
나, 나 빛날 휘인데.
그러면 오늘 워너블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진 씨, <clears throat> 우리 킹덧이잖아요.
어, 맞네.
네, 킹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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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킹덧. 우리 필리핀 워너, 워너블 여러분들 저희 많이 기다렸죠? 어, 저희도 많이 기다렸는데요.
어, 제일 잘생겨가지고 줌이 계속되네.
오늘 아, 네, 감사해요. 네, 어, 오늘 마지막 이어서 뭔가 더 의미가 있고 하기 때문에 항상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활활 에너제틱하게.
줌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보여드릴 건가요?
뷰티풀하게.
뭐 소리. <laughs>
늘 워너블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리고 싶었던 마음 그대로 끝까지 아주 마무리를 잘. 왜 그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마무리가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마무리 잘.
아, 마무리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다시 시작. 우진 가자.
네, 항상 보답하고 싶었던 마음 그대로 <laughs> 에너제틱하고 뷰티풀하고 아주 활활 불타오르게 다시 던지며 사랑이 돌아오듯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일단 마지막이어서 뭔가 아쉽기도 하고
텐션 올려! 텐션 올려! 텐션!
아쉽기도 하고 뭔가 의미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한 것 같아가지고 정말.
네네. 이거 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네?
이건 아니 이건 왜 이렇게 하고 여기다 왜, 왜 넣어놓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 심심해가지고.
아, 심심해가지고.
네.
아, 네, 다니엘 씨.
네.
오늘 마지막인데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지훈이는 뭐라고 했어요?
지훈이는 시원섭섭하다. 그래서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
시원섭섭? 네. 어, 저는 화끈 섭섭하네요.
네, 네, 네?
아닙니다. 월드투어를 재밌게 마칠 수 있었던 건 워너블 덕분인 것 같고요. 네, 마지막 무대니까 좀 더 재밌게 해야겠죠?
네.
네, 이제
오늘은 좀 뭔가 형식적인 그런 무대 말고
맞죠?
밤의 아리아?
네, 그거 그거를 하기로 했어요.
오늘
목, 목을 좀 잘 풀어야 돼가지고.
아, 그래요? 오늘 워너비 댄브 우리 지훈 군이 하는 거 아닌가요?
아, 맞네요, 맞네요. 아, 맞네요.
스포, 스포 살짝만 해주세요.
마지막이니까.
스포요?
네.
아, 오늘은 어, 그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좀, 좀 제가 좀 의미 있는 걸 좀 찾아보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아, 지금 찾고 있는 거였어요?
네, 지금 찾고 있는 거였어요. 여기 보시면은 홀로그램이에요.
제가 저희 네.
이게 다 이거 딱 보이시죠?
아, 삥. 오, 이건 뭐예요?
돌리시면은 이거는 이제 옛날에 이제 가수 대선배님들이 하셨던, 네, 이제 세력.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아, 저, 저희 쪽 폴더로 넘어가 주세요. 저희 쪽 폴더.
아, 저희 쪽에?
네.
윙, 윙, 윙. 거기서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워너 아, 초반에 워너비 했을 때 댄브를 했던
음.
이 동작이구나.
그런 장면, 네, 이게 나와 있고요.
아,
또 여기는 이제 중반 때 저희가 또 워너비 했을 때 그런 댄브가 다 있고, 여기
어, 그렇네요. 비싸 보이네. 오.
오, 프로페셔널해 보여.
오, 헐. 자, 이 모든 게 삼만 구천팔백
팔백 원에?
오늘은 게 삼만 구천팔백 원에 팔리고 있으니까요. 네, 뭐
네네.
제가 지금 감기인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프지 마요. <laughs> 굉장히 싸나운.
나도 아파.
어?
너 어디 아파?
나도 아파.
예.
마음이요.
배 아파.
뭐야? 어? 네, 안녕하세요, 지룽캠입니다.
네. 네, 지룽캠.
와, 오랜만입니다.
지룽캠 너무 좋아요. 네.
저희가 오늘 원더월드에서의 마지막 그 일정인데 혹시 기억에 남는 그런 뭐 공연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는지.
네네. 아무래도 첫 스타트였던 서울콘이 제일 뭔가 제일 크게 했고 기억에 남지 않나 싶고요.
음, 음, 음.
아무래도 이번 원더월드의 메인은 지성이 형의 디제잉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항상 지룽 형 디제잉은 뭐 메인이었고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아무튼 어, 이번에 제가 해외 투어를 하면서 아, 이렇게 여러 곳을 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했고, 이렇게 좀 오래 걸릴 줄 알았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되게 금방 온 것 같아서 뭔가 시원섭섭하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근데 진짜 시간이 금방 지나가가지고.
네네네.
<laughs> 어, 또 혹시 스포 하나 해줄 수 있다면.
스포요?
네네네. 오늘 나는 뭐 개인 파트 때 뭐 이런 걸 한번 해보겠다. 약간 뭐 이런 공약? 마지막이니까.
하겠습니다. 아, 사실 제가 맞다.
아니 친구, 아니 친구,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네네.
아직도 그게 없단 말이야?
상황 환경이 좋지 않네요. 네.
딴딴딴딴.
자, 아저씨들 죄송한데 인터뷰 좀 할게요. 예, 예, 예.
네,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그, 그 지룽이 밥기 디제이 때 항상 제가 한 번도 못 나갔잖아요.
인터뷰 할게요. 네. 네네네. 맞아요. 성훈이가 항상 아쉽다고 맨날 저희끼리 맨날 그랬잖아요. 우리 둘이 맨날.
저는 항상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도 한번 나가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바로 다음 무대를 준비해야 돼서 항상 대기하고 있었는데,
음, 음, 음. 맞아요.
왜 안 먹니?
네,
왜, 왜, 왜
아, 저, 저,
그렇습니다.
설렁탕을 먹지 못한?
저 선생님, 저, 저 이, 이, 인터뷰 중이어가지고요. 예, 잠시만요. 네.
아, 아, 내 기타 가방 어디 갔지?
저 아저씨, 저 인터뷰 중이어가지고.
제 기타 가방 아직 있다.
기타 가방 안쪽에 있어요. 예. 아니요, 마지막 콘서트 재밌게 잘 즐겨주세요.
네, 마지막 콘서트까지 화이팅! 네, 워너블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정말 힘든 인터뷰네요.
고마워요. 여러분 진짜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또 좋은 모습으로 봐요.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